이천 년대 중반 미국 음악 시장은 유난히 여자 솔로들이 활약하던 시기였어. 비욘세, 브리트니 스피어스, 크리스티나 아길레라, 제니퍼 로페즈 등등 그 라인업도 화려했지. 반면 여자 그룹들은 영 힘을 못 쓰던 시기. 그때 혜성처럼 등장한 걸그룹 하나가 있었으니 바로 푸시캣돌스. 이들을 처음 제작한 건 댄서 출신 로빈 엔틴이라는 인물이야. 사실 푸시캣 돌스의 시작은 처음부터 걸그룹이 목적이 아니었고 로빈 엔틴이 여배우 크리스티나 애플게이트와 손을 잡고 창립한 댄스팀이었어. 어떤 댄스팀이었냐면 여자들이 란제리 같은 야한 의상을 입고 섹시 댄스를 추는 그런 쇼의 댄스팀 있잖아. 배우 카르멘 일렉트라가 이 시기 푸시캣 돌스의 리더이기도 했어. 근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인기가 많아지면서 멤버 수도 점점 늘어나고 전용 라운지까지 생기고 관광 명소화가 돼버린 거지. 전국구 인기를 끌다 보니 미국의 유명 레코드사와 손까지 잡게 돼. 계약 제의를 받은 로빈 엔틴은 고민했어. 단순히 쇼 댄서들로 이루어진 팀이 아닌 걸그룹의 멤버를 추려야 한다라. 로빈 엔틴 본인도 이 쇼의 일원이긴 했지만 걸그룹 하기에는 나이가 너무 많았고 딱히 노래에 재능이 있는 건 아니어서 제작자로 한 발 물러서기로 결정. 그 이후에 기존 쇼 멤버 중 데뷔할 만한 멤버들을 추려낸 것이 푸시캣돌스의 트레이드 마크인 다리찢기 담당 멤버였던 킴벌리 와이어트, 제시카 심슨 느낌이 살짝 나는 애슐리 로버츠, 배우 레이첼 맥아담스를 닮은 멤버 제시카 수타, 유대계 미국인, 중국계 인도네시아인, 네덜란드인의 혼혈인 카밋 버처. 이렇게 멤버들을 고민 고민해 추려냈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었어. 이 팀의 확신의 메인 보컬이 없다는 것. 때문에 로빈 엔틴은 오디션을 통해 푸시캣돌스 메인 보컬을 영입하기로 해. 그렇게 선발된 것이 보컬 멤버 멜로디 숀튼. 멜로디는 아프리카계 미국인으로 크리스티나 아길레라를 떠올리게 하는 뛰어난 가창력으로 발탁됐지. 카야 존슨이라는 멤버도 발탁되었으나 데뷔 앨범 준비 과정에서 탈퇴를 했어. 그리고 디바 포지션으로 발탁된 게 바로 니콜 셰르징거. 니콜의 경우는 이천일 년에 이미 오디션 프로그램 팝스타스에서 결승 진출 오 인에 꼽혀 결성된 걸그룹 에덴스 크러쉬로 데뷔한 바 있지만 회사 사정으로 해체되었고 블랙 아이드피스 여자 멤버 오디션 때 퍼기랑 최종 이 인이었다는 말도 있어. 여튼 푸시캣돌스 멤버가 되기까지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오디션에서 디바 포지션으로 발탁. 사실 니콜은 이 오디션에서 솔로 가수로 지원했기에 그룹으로 제의를 받았을 때는 조금 탐탁지 않아 했다고 해. 소속사는 그런 그녀에게 푸시캣은 그냥 한번 왔다 가는 거고 나중에 솔로 가수로 빵빵하게 밀어주겠다며 그녀를 꼬시지. 결국 그 말은 현실이 되었으니 그녀는 뛰어난 춤 실력과 가창력, 외모로 단숨에 메인 보컬과 리더 자리를 꿰차게 되었어. 이후로 다른 멤버들도 발탁되어 여섯 명이서 활동을 시작했어. 이때부터 우리가 아는 걸그룹 푸시캣돌스가 탄생한 거야. 그룹 결성 후 발표한 첫 싱글은 리차드 기어, 제니퍼 로페즈 주연의 영화 쉘 위 댄스 사운드 트랙이었어. 하지만 고급스러운 섹시미를 추구했던 이때 노선이 대중들에게 잘 먹히지가 않았음. 반응이 영 시원찮자 이후 컨셉을 바꿨고 파워풀하고 잘 노는 섹시한 언니들로의 이미지 변신과 함께 세계적 히트곡 Don't Cha를 발표하게 돼. 결과는 세계적 대히트.
히트 요인은 아무래도 클럽에서 놀던 언니들인 만큼 무대 장악력도 뛰어났고 폭발적인 가창력에 파워풀한 섹시 컨셉이 제대로 먹힌 거지. 이후 발표한 Beep, Buttons 등도 세계 여러 나라에서 줄줄이 차트인시키며 인기 고공행진을 이어나갔지. 그렇지만 푸시캣돌스의 가장 큰 문제점은 바로 불공정한 파트 분배. 노래를 들어보면 알겠지만 니콜 혼자 노래를 다 부르고 나머지 멤버들은 코러스를 하는데 심지어 한 곡당 멤버들이 모두 참여하는 것도 아니고 고작 한두 명 참여하는 정도? 그리고 앞서 언급했듯 다른 멤버들은 차치하고서라도 멜로디 역시 메인 보컬이었는데도 파트가 거의 없고 니콜 셰르징거 솔로에 코러스만 하는 가수가 돼버린 거야. 멤버들의 불만은 날로 쌓여갔지만 어쨌든 뭐 니콜이 핫한 건 사실이었고 소속사에서도 그녀를 싸고 돌다 보니 멤버들도 니콜을 어쩌지 못했어. 그리고 푸시캣돌스의 인기에 힘입어 니콜은 솔로로 전향하기로 마음먹었지. 소속사에서도 니콜 솔로를 더 기대했던 게 미국 시장에서는 그룹보다는 솔로 가수의 파워가 더 센 편이었는데 솔로를 띄우는 게 더 돈이 됐기 때문. 그렇게 니콜은 로빈 엔틴의 편애를 등에 업고 초호화 데뷔 앨범을 발표하게 됨. 앨범의 이름이 뭔 줄 알아? 그녀의 이름은 니콜입니다. 그러나 솔로 싱글 여러 장을 주구장창 냈지만 노래 퀄리티가 나쁘지 않았음에도 내는 족족 망했다고 해. 우리나라로 치면 멜론 백 위 안에도 못 드는 정도로 아주 처참하게 망해버림. 아마 이때 잘 됐으면 그룹 탈퇴하고 솔로로 나갔겠지? 아무튼 그렇게 되니까 회사 측에서는 어마어마한 손해를 본 거야. 이 폭망의 해결법을 떠올리다 회사 측이 내놓은 묘안은 니콜 솔로 앨범에 들어갈 예정이었던 노래들을 푸시캣 이 집에 넣어버리기. 새로 노래 만드느라 돈 안 들여 좋고 버려질 노래 재활용하니 소속사 입장에서는 일석이조. 하지만 다른 멤버들은 얼마나 어이없었겠어? 솔로곡을 그룹곡 그대로 쓴다니 기가 막혔지만 니콜을 제외한 다른 멤버들끼리는 사이가 좋았기에 꾹 참고 앨범을 내게 됨. 결과적으로 이 집 앨범은 또 대박을 쳤고 이제 니콜의 영향력은 오히려 더 커진 상황이었어. 이 과정에서 가장 오래된 멤버이자 왕언니였던 카밋이 탈퇴하게 돼. 그러나 니콜은 이 상황들에 대해 딱히 멤버들에게 미안해하지도 않았고 심지어 멤버들 파트 분배까지 직접 해줬다고 해. 이 외에도 해외 공연이나 투어를 돌 때 머무는 숙소조차도 더 좋은 숙소를 혼자 쓰는 특혜를 누렸고 식사를 할 때조차 니콜은 다른 멤버들과 아예 겸상도 하지 않았어. 그리고 팬들을 정말 어이없게 만든 사건은 이 집 싱글 제목에 푸시캣 돌스 feat 니콜 셰르징어라는 제목을 단 것. 아니, 니콜이 푸시캣돌스를 탈퇴한 것도 아니고 또 솔로나 안 망했으면 덜 어이없었을 텐데 앨범도 다 말아먹은 주제에 대가수가 푸시캣돌스를 피처링해준 것 마냥 제목을 써놓으니 멤버들은 물론 팬들까지 빡칠 수밖에. 이런 실정이다 보니 멤버들은 자꾸 탈퇴하고 푸시캣돌스 불화설이 안돌리 만무했지. 그리고 이런 불화설이 확실시된 건 어느 공연에서 멜로디가 한 말이 심증을 굳혔어. 오늘 내 친구들, 가족들이 와줬는데 정말 고맙고 특히 내가 featured 되지도 않았는데 사랑해주는 팬분들 고마워요 라고 말을 한 거야. 이 발언은 푸시캣돌스 불화설을 기정사실화하는 발언이었지. 이천십 년 이월 킴벌리 와이어트가 탈퇴 선언을 한 이후 나머지 멤버들도 모조리 탈퇴하며 푸시캣돌스는 해체 일로를 밟아. 이후 이천구, 이천십 년경에 새 멤버들을 발탁해 니콜과 사인조로 재편성하려 했으나 이 과정에서 니콜도 탈퇴하며 푸시캣돌스 재결성은 아예 무산돼버려.
시간이 흘러 이천십오 년에 니콜 셰르징거가 자신의 낮은 자존감 콤플렉스로 멤버들을 밀어낸 것 같다며 사과하기도 했어. 그리고 이것이 계기가 된 듯 이천십구 년 푸시캣돌스는 해체 후 무려 십 년 만에 재결합을 하게 돼. 기존 멤버 멜로디 숀튼을 제외한 오 인조 체제로. 그러나 카메라샷, 노래 분량 등 니콜 셰르징거에게 맞춰져 있는 포커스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어. 그나마 파트 분배가 나아졌다는 정도? 게다가 예정된 콘서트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자꾸만 미뤄지더니 급기야 프로듀서 로빈 앤틴이 니콜이 과도한 수익을 요구하고 계약을 불이행했다며 소송을 걸게 돼. 그야말로 프로듀서, 가수 간 진흙탕 싸움이 벌어지며 투어 자체가 취소가 돼버려. 심지어 이 소송에서 니콜이 다른 멤버들이 세 배에 가까운 수익을 챙겼다는 것이 폭로되기도 했어. 결국 이 때문에 과거를 용서하고 새 출발하려 했던 다른 멤버들만 피를 본 꼴. 그렇게 푸시캣돌스 재결합 활동은 아주 짧고 어이없게 끝나버렸어.